어떻게, 어떻게?
오빠, 나 팔이 핏줄이 맞은 것 같아.
어떡하지? 미치겠네. 아, 맞다. 엄마가 챙겨준 생수가 있지. 생수는 깨끗한 물이니까 이걸로 독을 씻어내면 될 거야. 잠깐만 기다려, 계인아. 여기 있다. 계인아, 활 줘봐. 독을 씻어내면 돼. 자.
아, 오빠, 나 갑자기 토할 것 같아. 배도 아프고.
어때, 어때? 어떡하지? 아, 맞다. 엄마가 구급 상자도 챙겨줬을 텐데. 계인아, 기다려. 내가 소독약 발라줄게. 자.
오빠, 나 갑자기 열도 나는 것 같아.
뭐 열이 나? 진짜 열이 심하네. 어떡하지? 열을 내려야 되는데 어떻게 뭐 찾을 거 없나? 어떻게? 어떻게? 그래. 냉찜질. 계인아, 냉찜질 해줄게. 자. 괜찮아? 어?
나 갑자기 숨도 잘 안 쉬어져.
뭐?
몸도 잘 안 움직이고.
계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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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. 계인아, 안 돼. 계인아, 아, 계인아, 계인아, 정신 차려. 계인아. <laughs> 해파리에 쏘였을 때
절대 하면 안 될 행동수칙.
먹는 물로 소독하면 해파리 독이 빨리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금지.
식초나 알코올 등으로 소독하는 것도 절대 금지.
해파리 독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냉찜질을 하면 독이 빨리 퍼질 수 있다는 사실.
냉찜질은 독을 제거한 후에도 상처가 남거나 짓무름이 있을 때 해야 효과적이에요.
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알았다면 이제 응급처치 방법을 알아봐야겠죠. 선택형 드라마 다시 고고! 고고!